학점은행제 상담 드리는데, 학점은행제에서 이제 그 이분 질문해 주신 분 같은 경우는 일종의 전과죠. 대학으로 얘기하면은 전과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나머지 학점들은 어떤지, 그래서 간단한 기술적인 문제하고 또 개인적으로 나름 그 질문을 주신 게 있어서 그게 뭐 도움이 되시면은 그 하나의 사람의 의견으로서 또 말씀을 드리고 이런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질문하신 분의 사실 그 관건은 뭐냐면요. 현재 그 보유하고 계신 학점들이 어느 정도 있으셔요. 그 학점이 있으신데, 그거를 이제 그 유아교육으로 들으신 거고, 유아교육이 아니고 아동 쪽으로 이제 보육교사를 따기 위해서 들으신 거고, 그 중에 좀 학점이 어느 정도 있는데 지금 비서학으로 돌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비서가 되시기 위해서 비서학이 처음에 있는지도 아마 모르셨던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비서학으로 돌리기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다른 과목으로 돌리기 위해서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하고 계신 공부도 마찬가지고, 어쨌거나 전문 학사를 따시려면 교양 15학점, 전공 45학점, 일반 20학점 이렇게 필요해요. 뭐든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부분은. 사실 지금 어쨌거나 지금 21학점을 취득하신 상태고, 그것이 아마 보육교사 계열일 테니까 지금 어느 어느 과목들을 시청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돼 있을 거고, 또 지금 이제 일부 학점 2학기 때 나와야 되니까 모르시는데 아마 가득 풀로 들으셨으면 이제 42학점이 나오실 거고, 아니면 좀 뭐 이렇게 조절해서 들으셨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다른 자격증이나 이런 것들이 준비 안 되셨으면 이걸 다 듣고 올해까지 다 하시는 방향으로 하셨을 수도 있고, 자격증이 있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정보 상태에서는 좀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어쨌거나 첫 번째 이분의 걱정은 이 학점들을 어떻게 하나요? 라고 했는데요. 간단하죠. 이 학점들은 어쨌든 목록을 좀 봐야 되는데 교양으로 갈 거고, 일반으로 가게 되면 전공 45만 따시면 돼요. 근데 아마 이 안에서도 전공으로 될 수 있는 가망성이 있는 과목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과목들은 성적표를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특별히 버리시는 학점 없이 갈 수도 있고 약간의 버리는 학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건 샘플로 뭐 전문대를 졸업하시고 올해 그 대학원을 준비하시는 분 또는 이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설계한 건데, 그냥 제가 그냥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이분이 어쨌거나 타 전공 학과를 하셔서 이런 식으로 따셨어요. 전문대학이나 뭐 전문대였든 이전에 갖고 계셨던 학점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방통대든 그런 건 상관없어요. 학은제든. 여기서 이제 학사로 전공을 바꾸시면서 경영학적으로 전공을 바꾸시면서 재배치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는 다르죠, 당연히. 재배치가 됐는데 실제 재배치를 하고 나서 여기 사실 그 학사를 따기 위해서는 이제 아까는 전문 학사니까 15, 45, 20이었지만 이제 이분은 이제 학사를 따셔야 되기 때문에 30학점, 그 다음에 전공 60학점, 그 다음에 50학점 필요하신데, 이렇게 재설치를 하면 실질적으로 비는 학점이 없죠. 물론 몇 개 과목들이 지금 전공에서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그 물어봐야 되지만 어쨌거나 그런 걸로 봤을 때 설사 이쪽으로 오더라도 버리는 학점은 생각보다 없는 거죠. 2, 3학점뿐이. 그래서 전공만 들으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그 현재 보유 학점 분석하고 그다음에 그 학위 취득을 위한 학점을 재배치하면은 그렇게 생각보다 버리시는 학점이 없거나 아예 버리시는 학점이 없으실 수도 있으니까 거기 자체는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예를 들면 뭐 어느 곳을 하고 싶다 그래도 이런 분들이 이제 대학원 가시는 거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주신 분은 비서학을 전졸로 따고 싶어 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학점 재구성을 하면은 충분히 가능한 문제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사실 기술적인 문제예요. 뭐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는 문제예요. 제가 그 몇 가지 그 질문 안에서 의논 드릴 게 있어서 좀 의논을 드리면, 사실 실질적으로 지금 원하시는 거는 이제 비서학 쪽으로 이제 전문대를 졸을 자격증을 따시는 거고 취업을 위해서. 근데 지금 이제 1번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뭐 당연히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조금 우리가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비서학에서 취업을 하시고 비서학을 따시려면 이제 이런 과목들을 따셔야 되는데 교육기관들이 만만치가 않아요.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따시기가 좀 어려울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러면 못 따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OA 자격 실무 자격증을 따시면, 자격증을 하나 따시면은 16학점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만 들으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좀 기술적인 문제인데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 그런 식으로 못 따실 일은 없어요. 다만 꼭 그것이 그렇게 필요하시다면 그렇게 따는 방법이 있죠. 어쨌든 자격증으로 커버해버리면 돈도 안 들어가고 좋긴 좋죠. 또 더 좋은 건 머리가 똑똑해지죠. 어쨌거나. 왜 그러냐면 사실 학은제 해보셔서 알겠지만 학은제에서는 좀 쉽죠. 어쨌거나. 근데 이제 자격증은 어쨌든 간에 정확히 나와야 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서도 결론은 자격증 플러스 내가 비서행정에 대해서 전졸 자격이 있다는 거 두 가지를 같이 갖게 되니까 일거양득이죠. 그래서 자격증을 갖고 계신 거는 여러모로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따실 수는 있어요, 일단. 근데 비서학 전졸을 통해서 어떤 지금 그 꿈을 이루시기가 쉽지 않지 않을까. 물론 이제 사회 경영이 많으셔서 이 정도, 그러니까 이 학위를 취득하시는 경우에 두 부류가 있는데, 이미 사실 뭐 사회적으로는 그분들의 어떤 커리어가 가득 있어요. 근데 정말로 학위가 없어서 하신 분들은 이 케이스가 좀 맞고요. 이런 식으로든. 그래서 최소한의 그 등급 컷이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경력이 이미 있어서 충분히 어디로 그 이직도 할 수 있고 또는 또 높은 곳으로도 갈 수도 있는데, 정말 그 대학원 졸업장 하나가 없어서, 심지어는 회사에서 그런데 아무 대학원이나 따갖고 오라고, 뭐 그 학사 하나가 없어서 뭐 자격이 안 돼서 이러신 분들은 케이스가 되고, 이분 경우도 사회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전졸로 충분히 어떤 이직이라든가 창업이라든가 뭐 또는 기타 등등 하시면은 뭐 당연히 이렇게 하셔서 하시는 방법 좋고요. 다음번에 사실 좀 보편적인 사람들은 좀 이 학력 갖고 좀 어떤 걸 새로 꿈꾸긴 좋지는 않고요.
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학사를 따시고 대학원까지 가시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보면은 학사를 딴다고 그래서 그렇게 시간이나 달라질 게 없어요. 그러니까 학위를 내년에 따실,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올해 말에 되겠죠. 올해 말에 따시나 뭐나 따시나 다른 게 없는데, 문제는 당연히 이제는 학사를 올해 안에 따시려면은 조금 자격증이라든가 독학사를 좀 섞으셔야 되는 부담이 좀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 똑똑해지죠. 결과적으로. 자격증 많이 따면 머리 똑똑해지고, 그러니까 본인의 이제 학습 역량이나 학습 시간에 따라 다를 것 같고요. 조금 더 넉넉히 생각하신다면 내년까지 학은제를 하시겠다고 생각하면 사실 내년까지 해서 학사를 따시는 게 훨씬 좋은 구성일 것 같아요. 물론 전문 학사를 따고 학사를 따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냥 몰아서 가시는 길에 가시는 게 제일 좋고, 아마도 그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 학점 부분 있잖아요. 이 학점은 전혀 버릴 데가 없을 거예요. 학사로 가시게 되면 학사는 어차피 많은 학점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혀 버리시는 것도 없을 거고요. 그래서 학사를 가지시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데, 학사를 가는 이유는 또 두 가지예요. 크게 학사를 가시는 분은 대학원을 바로 가시거나 편입을 하시거나 그러는데, 이제 좀 젊은 분들이나 영어가 되시는 분들 또는 그리고 지방 쪽에 계시는 분들, 왜냐하면 지방 쪽 대학들은 학사를 갖고 있다는 이유만으로도 편입이 쉬운 데들이 있어요. 또 특히 한 충청, 이남 이런 데들은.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있고, 사실 이거나 저거나 지금 시간적으로나 내 사회적 커리어나 그렇게 필요 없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냐하면 야간 대학원들은 대부분 직장을 다니면서 다니실 수가 있고, 특히 지방의 국공립대학원 같은 경우는 등록금도 싸고 입학도 나름 쉽고 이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다는 의미는 그 계획을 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편입이나 또 서울의 어떤 그 유수대학들보다는 훨씬 쉬우면서도 그래도 내가 어느 정도의 명분이 내세우는 대학원을 다닐 수 있고 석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이런 쪽을 좀 많이 선호하세요. 그래서 지금 이분이 지금 사실 하시려는 부분들이 단순 비서직에 취직을 하는 부분이다. 이런데 그것도 비서도 이제 비서 나름이죠. 정말로 중소기업 비서도 또 중소기업이라는 걸 보기 나름이고요. 그래서 이 커리어 갖고 이걸로 충분히 하시면은 제가 보기엔 지금 현실적으로는 일부 자격증하고 이렇게 돈도 아낄 수 있으니까요. 그거 하고 일부 과목을 들어서 설계를 받으셔서 비서학으로 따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학사가 있어서 비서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뭐 경영학사든 그게 사회복지학 학사든 뭐 그런 사회복지학 학사는 좀 맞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뭐 그런 어떤 학사를 따신 뒤로 대학원을 뭐 경영대학원이나 또는 비서를 전문적으로 하는 경영대학원들도 있어요. 어떤 그런 그 리더를 만드는 대학원도 있지만 좋은 팔로워를 만드는 대학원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특수 목적 대학원들에 가서 석사를 따시면은 이런 면에서는 같이 학사 따시면서 지금 갖고 있는 직장의 커리어 왜냐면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경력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신 2년 경력 모 회사에, 그 다음에 지금 쌓고 계신 경력 하면서, 왜냐면 학교를 간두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학사를 올해 취득하시고 그 다음에 내년에 대학원을 다니시면서도 돈을 버시고, 그러면 이제 나중에 3년 후에 그림이 석사가 되고 그 다음에 그 경력으로는 사회 경력이 5년 정도 되겠죠. 사실 그때 지금 해당하시는 나이에 그렇게 돼버리면은 여러모로 플러스가 돼요. 실제 지금 저희가 그 컨설팅하는 그 계속 주기적으로 한 1, 2년 동안 컨설팅 하시는 분들 중에 현재 아마 올해 대학원을 가시게 될 텐데, 그분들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면 그분들이 사회 경력과 같이 커나가기 때문에 그분의 이제 35, 36은 이제 많은 나이가 아니에요. 왜냐면 이분이 트랜스퍼, 그러니까 이직해 가실 때는 기본적으로 과장, 부장급 대기업 쪽으로 가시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미리 생각하실 때 어떻게 생각하면은 경력 없이 지금 한 30살 내서 어디서 박사 따온 거랑은 뭐 대등하진 않더라도 자기 능력에 따라 훨씬 더 앞서갈 수도 있는 거죠. 요즘은 시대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미 직장 생활을 시작하셨으니까 좋은 커리어 갖고 계신 거 굉장히 좋아요. 정말로 알바 막 이렇게 돌고 이런 게 아니고 정식 직장에서 2년씩 3년씩 근무하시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법인단체 이상에서 그렇게 근무하고 계실 때 그런 커리어 쌓으시고 그 다음에 부수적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해 나가시면은 5년 후 밑그림은 또는 3년 후 밑그림은 굉장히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통합적으로 아마 컨설팅을 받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뭐 학문의 뜻이 있으면 이렇게 편입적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현실적으로 이렇게 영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부담될 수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필요하신 별도로 얘기를 하겠어요. 지금 이미 직장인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쪽에 주목을 많이 맞춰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런 종류 지금 어차피 원하신 부분이 이거니까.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비수학 전졸하는 거 계획 짜고 또는 자격에 따라 또는 일부 다른 곳에서는 아마 이런 교육기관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못한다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못하는 건 아니고 할 수는 있지만은 어쨌거나 그 다른 뭐 경영학이니 소위 사회복지사니 유아교육, 아동학이니 이런 거보다는 좀 어려운 게 아니고 조금 손품을 좀 더 팔아야 된다 이런 정도지 그게 어렵고 안 어렵고의 문제는 아니고요. 충분히 하실 수 있다. 그리고 방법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인생이 긴 어떤 걸로 봤을 때 한 3년 후 정도로 봤을 때 지금 사실 그 나이가 굉장히 많다고 말씀하셔서 제가 나이를 밝히지 않는데 제가 보기엔 나이가 많지 않아요. 3년 후에 뭐 아직도 대학원 졸업까지 하도 30이 안 돼요. 30이 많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많으신 나이가 아니에요. 근데 30 정도 됐을 때 사회 경력 7년하고 대학원 석사는 정말 저희 우리 새뺑이라고 그러죠. 그 새로 그냥 막 나와갖고 박사 딴 사람하고 그 사회적으로 봤을 때 훨씬 레벨이 달라질 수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본인의 커리어를 관리함과 동시에 학력을 갈 수 있는 방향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또 따로 문의 주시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처음에 여쭤보신 거 이쪽 파트 말씀드렸고, 이렇게 이쪽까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학점은 돌아서 관리가 되니까 이 실제 학점은 실제 설계해 보면 버릴 수도 있긴 있지만 많이 버리지는 않을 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대부분 잘하면 이렇게 딱딱 맞아 떨어지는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공부라는 건 해두면 버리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많이 버리시는 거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저희가 시간표 샘플인데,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떻게 할지 이제 학점 총계가 좀 나오겠죠. 앞으로 어떻게 들어야 될지. 그래서 나오면 결론은 뭐 어느 정도 해서 아마 그 뭐라 그럴까요? 그 본인이 원하는 것대로 해서 뭐 어떻게 학습해서 어떻게 하고 어떻게 된다, 뭐 이렇게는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그 조금 좀 큰 틀에서 이렇게 대학원까지 바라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